명절 음식. 사람들이 명절 음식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요. 먹으면 칼로리 높아서 살찔까 봐. 제발 개소리 좀 지껄이지 마라. 그냥 처먹을 땐 처먹어라.
전체 차렷! 선생님께 경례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참 진짜 인상들 어디다 갖다 쓸 애들이 하나도 없네요. 당신들은 당신 일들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.
예, 맞습니다.
왜 사업하고 장사하는 줄 알아요?
모르겠습니다.
모르겠습니다. 누가 날 안 써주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예? 어디 가서 서빙할 수 있겠어요?
못하죠?
이건 뭐예요?
내 동생 곱슬머리 개구쟁이 내 동생.
아, 뭐하는 새끼예요? 자, 오늘 이렇게 인상 안 좋은 학생들과 또 마주하게 되니까 저 역시도 기분은 그렇게 썩 나이스하진 않습니다. 자, 출석 부를게요. 나의 목표는 결혼?
네!
목표가 결혼이에요?
아, 어머니 아버지가 자꾸 뭐라고 하셔서.
엄마 아빠나 제대로 살라고 하세요. 엄마 아빠 이혼하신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아, 예.
별거 중이시죠?
잠시 사이가 좀 안 좋아서.
이혼을 왜 안 하시고 왜 그냥 따로 그냥 별거 중이세요?
아, 아버님의 과도한 사업 확장 때문에.
제가 어렸을 때 봤잖아요. 20년 전에 봤을 때 우리 뽀대씨는 아빠는 주머니에 돈이 많아야 돼요. 왜냐하면은 나이 먹으면서 무서운 형들을 좀 접하게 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돈을 이렇게 꼭 고무줄로 묶고 다녀요. 이렇게 동그랗게. 근데 20년 전에 얘네 아빠가 비디오 가게 하실 때 꼭 10,000원짜리 이렇게 묶어놓은 거를 주머니에서 한 8개씩 꺼내요. 그러면서 그 뭐 가다가 애들이랑 그 횟집에서 소주 한 잔이요? 이렇게 하던 분이셨어요. 근데 지금요 자꾸 도망다니세요. 아빠 생각하면 눈물 안 나죠?
눈물은 안 납니다, 아버지는.
엄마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
엄마 생각하면 좀 미안하긴 하죠.
미안해서.
예.
왜냐면 본인이 아빠를 너무 닮았어요. 예전에 그 백이사한테 한번 얘기 들었는데 나이트클럽 가서 웨이터한테 팁을 100만 원짜리 한 장을 줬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왜 그런 짓을 하세요? 돈 좀 술을 많이 먹어서 옆에 여자한테 관심을 받으려고.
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, 그날은. 예.
그래놓고서 백이사 갈 때 차비도 안 줬다고 백이사가 턱 많이 나왔더라고요. 자, 다음 출석 부를게요. 지금까지 사귄 여자친구들한테 뜯긴 돈 5억?
예!
제가 알기로는 지금 돈이 하나도 없다고 알고 있거든요.
예.
아니, 여자한테 뜯긴 돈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여자한테도
5억이나 뜯겼어요?
예, 어림잡아서인데 고등학교 때 같이 아이스베리 가서 먹었던 것까지 다 치면 이제 그 정도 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.
뽀대씨, 이런 친구들이 뭐냐면요, 여자친구랑 헤어질 때 내가 지금까지 사줬던 밥이랑 백, 뭐 예를 들어서 화장품 명단 쫙 써갖고 그거 달라고 하는 새끼들이에요. 아이스베리 가서 음료수 사준 것까지 뭘 계산을 해요, 남자 새끼가. 본인한테 자꾸 돈 뜯어가는 여자 좀 만나지 말고 마음으로서 좀 사랑하는 여자, 그런 여자 좀 만나세요. 자꾸 외형적으로 막 이쁜 애들 만나고 하려고 욕심 부리다 보니까 본인이 상처받는 거예요. 본인 몽타주가 여자가 <laughs> 사랑해줄 그런 몽타주는 아니에요. 한번 갔다 오신 분도 괜찮고 나이가 또 지긋하신 분도 괜찮고, 아예 멋모를 때 데리고 오던가요. 대학생을 데리고 와서 사시던가요. 외국도 있고요. 조카가 눈이 노랗고 머리가 파란색이어도 전 상관없어요. 그래도 우리 쿡집씨 애라면은 제가 그래도 이뻐해 줄 테니까 내 한국말은 가르치세요. 왔는데 hi hi uncle, 버거 uncle 이러면은 제가 조카 싸다구 날릴 수도 있어요. 오늘의 주제 한번 적어볼게요. 일단 좀 서두가 좀 길었는데 오늘 주제는요, 바로 추석입니다. Chapter 1입니다. 미혼자들은 여행을 가라. 명절 때 되면은 기분이 어때요?
나이 어릴 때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별로 좋지는 않아요.
예. 그쵸.
예.
결혼을 안 했잖아요. 그쵸?
그렇죠. 그리고 더더욱 더 그렇죠.
예. 쿡집 씨도 지금 결혼 안 했잖아요.
예, 약간 죄인이 된 것 같아요.
미혼자들은요, 명절 때 그냥 짜지세요. 예, 눈에 안 보이는 곳에 가 계세요. 부모님들이 서운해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가족도 이렇게 모이고 하다 보면은, 아, 이번에 우리 애 변호사 만나가지고 잘 될 것 같아, 이런 얘기 들으면 열받거든요. 사실 잘못된 건 아니다. 본인의 인생은 그냥 미혼으로 살아가는 건데, 사실 명절 때, 특히 추석 때, 이럴 때 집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사실 어르신들이 자꾸 이상한 소리 들어갖고 집안 싸움을 만들어요. 어르신들도 잘못된 거예요. 왜 결혼하든 안 하든 그걸 못하고 신경 씁니까? 알아서도 사는 건데요, 뭐. 제가 뽀대씨한테 결혼하라는 얘기 했어요? 한 적 없어요. 제가 쿡집씨한테 결혼하라 했어요? 그래서 저도 동생들 만나고 뭐 이렇게 지금 이제 나이 먹고 이제 이렇게 조카들이 이렇게 보면은 몇 살이니? 아, 28입니다. 재밌을 때다. 재밌게 살아. 그냥 그러고 말지. 꼭 어르신들 하시는 말씀이 결혼 언제 하니? 우리 애 있지 않냐? 예. 우리 애는 요번에 저기 좋은 사람 만났다. 아, 그런 얘기 왜 하냐고. 그거 어른들 잘못이에요, 그것도. 그거 당신들도 어른인데 가야 될 나이에 안 갔기 때문에 본인들도 잘못은 했어요. 그럼 부딪히면 안 되잖아. 그럼 니들이 짜지면 돼. 그냥 없어지라고. 집구석에 있지 마. 웬만하면 그러니까 눈 시야에 보이지 말아라. 미혼자들. 집구석에 있으면 집안의 싸움만 조장시킨다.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Chapter 2! 조카들은 피해라. 미치겠어요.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촌 누나가 와요. 애들을 데리고 우리 부모님한테 뭐 인사시켜드린다고 해갖고 오게 되죠. 애들을 엄청 끌고 와요. 그리고 자꾸 절을 시켜요. 어렸을 땐 몰랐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지갑을 열어야 돼요. 아, 돈을 얼마 줘야 될지 그 기준점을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. 0세부터 5세 10,000원만 줘라. 걔네들 어차피 줘봤자 그거 다 걔네 엄마 거예요. 아유, 이거 우리 누구 기한이 통장에 넣어놔야지. 웃기고 앉아있네. 그거 제가 지금 가져갔잖아요. 저 이렇게 안 살아요. 저 시원시원하게 삽니다. 제 통장에 넣어놓은 거 하나도 없어요. 5세부터 7세 2만 원만 줘라. 어차피 얘네들 줘도 그 2만 원 다 엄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한 2만 원만 줘라. 적당하게. 자, 8세부터 12세 초등학생들 시원하게 5만 원 줘라. 10,000원 가지고 요즘 애들도 사 먹을 게 없단 말이에요, 사실.
그렇기 때문에 한 5만 원 정도 줘야지만 그래도 삼촌으로서 짜세가 좀 나온다. 자, 13세부터 19세 중학생 그리고 고등학생 5만 원 플러스 알파. 5만 원만 줘도 된다. 그래도 조금 삼촌으로서 좀 짜세가 안 나온다. 그러면 아, 여기 만 원짜리 두 장 더 있다. 그러면 7만 원 정도. 아니면은 5만 원짜리 두 장 딱 던져줘라. 10만 원 딱 던져주고 멋있게 사고 싶은 거 사. 쪽팔리게 하지 말고. 그 조카놈이 명절 때마다 찾아와요. 근데 그 새끼 또 이제 나이 먹잖아요. 사춘기 들어오잖아요. 인사도 안 해요. 뭐하냐? 삼촌 전도 안 하냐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야 임마 차려. 아 진짜 열받네. 너 지금 삼촌한테 인상이 뭐야? 왜요? 왜요? 그럼 저쪽 이제 주방에서 엄마가 한 소리 하죠. 그 애 저기 명절인데 조금 용돈을 챙겨줘. 이 새끼가 진짜. 야 10만 원 고맙습니다. 이렇게 돼버려요. 이 새끼들이 그래갖고 사실상 한 5만 원 플러스 알파 한 5만 원 10만 원 사이만 줘라. 중고등학생들. 왜냐면 사춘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<laughs> 저희도 좀 못된 게 생각하면 어렸을 때 외삼촌, <laughs> 고모, 이모들한테 엄청 받았거든요. 기억나세요? 누가 얼마 줬는지?
기억도 안 나요.
기억 안 나요. 그래서 조카들 오면 좀 피해라. 명절 때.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아예 돈 없으면 피해. 피해. 삼촌 여행 갔다고 하던가 아니면 삼촌 떠났다고 해. 그냥. 웬만하면 집구석에 쳐들어가지 말아요. 그리고 장사하시죠? 장사하세요 그냥. 뭘 거기 가서 뭐 하겠어요. Chapter 3. 명절 음식. 추석 때 송편. 아 맛있죠. 동그랑땡. 산적도 되게 맛있고. 맑은 그 소고기 묵국. 그리고 꼬치전. 그 동태전. 사람들이 명절 음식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요. 먹으면 칼로리 높아서 살찔까 봐. 제발 개소리 좀 지껄이지 마라. 그냥 처먹을 땐 처먹어라. 명절 음식 먹는다고 당장 내가 돼지가 되는 게 아니에요. 좀 먹을 땐 먹고. 가족도 오랜만에 모였는데 아 이거 칼로리 높잖아요. 아 안 먹어요. 뭐 칼로리바 먹고 막 아메리카노 뭐 처먹고 개지랄도 떨지 말고 명절 때 먹을 거면 좀 시원하게 먹어라. 어르신들 그거 준비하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요. 사실상. 옆에서 좀 돕던가요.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고 고생하셨으니까 푸짐하게 좀 먹고 저녁엔 좀 걷고 뛰고 그리고 음식할 때 좀 옆에서 좀 도움 좀 드리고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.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명절 음식 때문에 막 이러지 말아요. 존나 꼴 보기 싫어요. 웬만하면 시원시원하게 먹고 시원시원하게 운동도 하고 해라. Chapter 4 가족 상봉. 아까 제가 뭐 서두에도 좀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 죄송해요. 제가 자꾸 가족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명절 때는 그럼 어떻게 되나요? 명절 때만이라도 가족 상봉이 이루어지나요?
아, 상봉은 이루어지는데요.
예.
제가 전화기가 돼요.
아
제가 말을 전달해줘요, 엄마한테.
엄마가 얘기한 거를 중간에 듣고 아빠한테 전달해주고
또 아빠가 얘기한 걸 제가 엄마한테 전달해.
그런 역할을 좀 해줘야 되고.
자기들이 직접적으로 절대 얘기 안 해요.
아, 두 분이서 얘기 안 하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네네.
지금 뽀대 씨가 이제 엄마 아빠가 지금 약간 별거 중이시긴 한데 명절 때만이라도 조카를 위해서 진짜 예, 얼마나 조카 이쁩니까?
그렇죠.
조카를 위해서 본인들 상황은 좀 안 맞지만 모이셔서 이렇게 한 끼라도 밥 먹는 게 사실 마음이 풀리거든요. 명절 때는 좀 가족들이 모여라. 아, 추석 사실 가장 날씨 좋을 때 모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좀 웬만하면 집안에 어떤 일이 있어도 좀 모여라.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. Chapter 5입니다. 연차를 잘 써라. 요거는 제가 직장인들한테 좀 드리는 말씀인데 연차만 잘 쓰면은 명절 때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휴가를 쓸 수가 있어요.
전 또 쉴 때 확실하게 쉽니다. 제 인생 모토가 남들 일할 때 놀고 남들 놀 때 일하자, 이런 모토가 좀 있습니다. 그래야지만 좀 시원시원하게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하여튼 연차를 좀 잘 써서 이번에 정말 재충전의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는 좀 묻고 싶은 게 있어요. 제 명절 선물은 뭐죠? 뭐 있나요? 참치요? 참치요? 참치? 까놀라유? 까버릴라유 이씨. 혹시 뭐 질문 있습니까?
질문 있습니다.
네네.
그 명절 인사를 저는 지금 뭐 5년, 3년 동안 연락 안 하신 분까지 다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반응들이 이렇게 별로 안 좋으시거든요.
네. 네. 본인의 상황에서 찾아야 돼요. 본인이 지금 좀 힘들어요?
지금 저는 항상 힘듭니다.
5년을 연락 안 하고 10년을 연락 안 한 분들한테도 연락을 하세요. 그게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. 본인이 잘 나갈 땐 연락 좀 안 해도 돼요. 근데 본인이 힘들었을 때는 좀 연락 좀 자주 하고 많이 다가가야죠. 저도 한 4,000명한테 연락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 사람이 나랑 10년 연락 안 해도 내 상황이 힘들면 그 사람한테 명절 때만이라도 인사드리세요.
이제 명절 때 이제 연인들끼리 집에 인사를 가거나 할 때 이런 선물의 그 가격 아니면 뭐 종류 이런 게 너무 궁금합니다.
어르신들한테 선물할 땐 아빠한테는 술이 짱입니다. 술. 조니워커 블루라고 700ml짜리 하나 있어요. 이만한 거. 그거 하나 사다 드리면은 아빠한테는 선물 끝. 그리고 어머님들한테는 20만 원 담아갖고 봉투 드리는 게 짱입니다. 참기름, 뭐 참치, 스팸. 어머님들 가면은 아이고 밥 좀 더 먹어요. 아이고 하고 난 다음에 가고 나면 저 새끼 다시는 만나지 마. 비영신 같은 새끼. 내 참치 먹으면 못 먹어서 지랄이야? 이렇게 된다고요. 어머님들은 이걸 좋아하세요. 엄마들한테는 현금 20, 아빠들한테는 조니워커 블루 700ml. 아빠들은 짜세가 중요하거든요. 남자 아닙니까 아빠들은? 아니 <laughs> 딸내미 남자친구가 명절 때 이런 거 사왔어? 이거거든요 사실. 나 술도 못 먹는데 그러면서도 자랑한다고. 엄마들은 아유 아유 됐어요. 아이고 아이고 뭘 봉투 줘 안 받아. 그러니까 받으세요. 저쪽 부엌 뒤로 가서 아우 야 용기 씨 사람 너무 좋더라 야. 이렇게 된다고요. 넌 그 너랑 사귀었던 그 여자애한테만 돈을 계속 갖다 썼어요. 결국 나중에 얘 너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올 추석 여러분들 뭐 좀 힘든 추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도 못하고요. 예전 같은 분위기가 좀 안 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럴 때일수록 또 가정에 좀 웃음이 좀 많이 나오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해서 조금 기운 내서 또 내년 설 때는 다 같이 가족들이 좀 모이는 그런 작은 소망과 꿈을 한번 이뤄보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버울 선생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